가자! 교회 지어라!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떨기나무 앞에 서셔야 되고.
어려울 것 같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을 넘는 목사 김재현 목사입니다.
정용주 목사입니다.
얼마 전에 그런 시사 채널을 보다가 전남대 박구용 교수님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그, 예, 어, 그분이 철학과 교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유쾌하신 분이에요. <laughs> 저도 몇 번 들어봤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 체제의 변화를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정치 체제는 예전에는 동원 체제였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동원했는 거예요.
음.
아니면은 정치인들이 자신의 비전을 제시한다든가 아니면 자신의 철학을, 정치 철학을 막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막 동원해서 그 동원하는 세력이 정치 세력화됐다.
아, 네.
그래서 그 전에는, 전에의 정치는 동원의 정치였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는 변곡점에 놓여 있는데 어떤 변곡점에 놓여 있느냐?
음.
이 동원 체제의 정치 체제에서 동행 체제로 가게 되는 정치 체제로 변화되는 그 변곡점에 놓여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내란 사태 문제가 지금 굉장히 한국 사회를 많이 이제 그 물줄기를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그 물줄기를 동행체제라는 이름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거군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십 세기 그 후반부에서 대통령들이 카리스마를 가지고 우리 이 길이야, 고속도로 뚫자, 중화공업으로 가자 동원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게 상당한 효과가 있었죠. 이제 이십일 세기가 되어서 에이아이가 막 이렇게 되고, 그리고 뭔가 창의력 있는 뭐가 이제 나오고 해야 되는 시대가 되니 동원체제로는 굉장히 한계가 오는 거고요. 오십 대, 육십 대 이전에 동원체제의 삶을 살아왔던 사람들에게는 그게 하나의 향수가 돼서 나라는 이렇게 해야 발전해 라고 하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착각들을 하는 거고, 그러나 그게 시대에 안 맞다 보니 일어나는 딜레마가 지금 사회의 모습이다.
음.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정치의 어떤 아젠다가 그냥 위에서부터 top-down 방식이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는 정치의 아젠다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민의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국민들 안에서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이 국민들의 민의를 국회의원들이 대표해서 그 민의를 가지고 정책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정책을 행정부가 실행에 옮기고, 이런 정치의 체제 자체가 변화되는 변곡점에 있다.
음.
아,
아, 그래서 목사님은 이번에 그래서 정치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영상 찍자 그런 거예요?
나 아닙니다. <laughs> 정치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사실 이게 교회에도 적용되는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야말로 동원체제죠. 담임 목사가 가자! 교회 지어라! 성전 건축! 어, 전부 다 나가서 전도해라!
그렇죠?
막 뭐.
제가 사실 최근에 다른 목사님들과 이렇게 좀 만날 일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목사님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큰 교회도 요즘에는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그냥 우린 작은 교회를 하고 있으니까 작은 교회가 힘들다는 건 다 같이 동의하잖아요. 그런데 재미났던 건 큰 교회도 힘들다는 거예요.
뭐, 이거 다 그냥 엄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때문에 힘드냐면 예배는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헌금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이상을 넘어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무슨 행사를 하자, 사람들이 안 모인다는 거예요. 프로젝트를 막 얘기해가지고 이런 비전을 막 제시하면 함께 합시다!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면에서는 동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하하, 이런.
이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동력이 변하는, 변하고 있는 변곡점에 놓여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박구영 교수님이 얘기한 동행체제라는 건 뭔가요?
근데 거기에서 좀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동행체제. 다시 말해서 그 전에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거였어요. 교회의 역할은.
네.
교회 안에 사람들을 끌어모았어요. 근데 이제는 그 사람들 속으로 교회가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이 다 좋은 얘기야.
어, 그치.
옛날부터 많이 하던 얘기야.
어,
근데 그걸 교회에서 실제로 구현해낼 수가 있어요?
그게 어려워.
<laughs> 아이,
<laughs> 사실 이 전환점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분명히 교회는 동원체제는 이미 끝났어요. 거의 종말을 고하고 있는 상태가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작건 크건 상관없이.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들은 아니야, 그래도 동원해야 돼. 목사들이 좋은 비전을 자꾸 하고 그러면 교인들이 뭐 이, 이 비전이 후져서 안 모이는 게 아닐까?
음.
아니면 또 이, 이렇게 좀 카리스마를 더 가지고 더 누르면 그러면 성도들이 또 동원되지 않을까? 자꾸 이런저런 시도를 하고 있는데 목사님 얘기는 아예 그런 시도들 자체가 이제 시대에 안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시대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교회도 그런 막 프로젝트를 걸고 아니면 뭔가 좀 막 예전처럼 막 굉장한 비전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뭐 프로젝트를 확 발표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성도들과 동행하는 체제가 변해야 교회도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음. Top-down 방식이 아닌 성도들이 각자 개개인이 각자의 비전을 가지고 가는 것을 교회가 지원해주는 식이에요. 우리가 얼마 전에 그 비슷한 영상을 찍었어요.
아, 맞아요.
그런 리더십으로 우리가 교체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전에는 담임 목사의 카리스마가 그 무엇보다 중요해요. 저희 교회를 어떤 분이 평가를 해주는데, 아, 목사들이 카리스마가 너무 없는데 뜻은 좋은데 막 이렇게 <laughs> 평가를 하더라고요.
없죠. 우리는 참 너무 험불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 너희들이 그런 교회의 비전을 얘기했는데 그래서 뭐 할 건데? <laughs>
<laughs> 아, 목사가 둘이면 비전도 둘이겠네. 서로 싸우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게 top-down 방식이었으면 우리 백 퍼센트 그냥 쪼개지고 갈라져요. 그런데 이 시대 이십일 세기에는 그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부르심을 주셨고 그 부르심을 목사가 돕는 식으로 가는 것이 이제 바른 길이라 생각을 했잖아요. 어, 동행하니까 딱 생각나는 저 성경 구절이 있어요. 예수님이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와 동행을 하시는 거죠. 엠마오 마을로 가다가 예수님께서 그 나머지 두 제자를 야, 니들 엠마오 그만 있어. 나 따라와. 아니면 엠마오로 가는 게 아니라 다메섹으로 가야 돼. 일로 와. 해가지고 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그들과 함께 길을 가셨을 뿐이에요.
그들이 가는 길로 같이 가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비전을 가지시건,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겠지만 그 비전을 교회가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가는 길들을 동행해 주는 거죠. 이렇게 사고방식을 좀 바꿔봐야 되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교회 동력을 잃어요. 교회가 어떤 큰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을 사람들한테 동화시키고 사람들이 의식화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탁 이끌고 가야 되는데, 여러분 각자 자신의 삶에서 비전을 갖는 겁니다.
아우 짜증나. <laughs> 아우 짜증나. 아니 그 자꾸 왜 우리한테 복잡한 생각을 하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 그 교회가 정해줘요. 뭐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응.
아니 뭐 두 명씩 전도해 올까? 아니면 뭐 헌금을 한 지금 하는 거보다 한 두 배 낼까? 아니 그렇게 아예 딱 정해줘. 그러면 축복 많이 받는다고 말해줘. 단순하잖아. 안 그래도 복잡한 세상에서 살다가 교회까지 와가지고도 자꾸 질문 받고 넌 뭔데? 넌 비전이 뭐야? 아우 왜 이렇게 각박하게 살아야 돼? 단순하게 살면 좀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laughs> 사실 이 교회에 오면 그럼 저 교회는 뭐 하는 교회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다 프랭카드 이렇게 걸어가지고 전도합시다 막 하고 그냥 뭐 빛과 소금이 됩시다 막 이렇게 써놓고 그냥 그래프 올리고 막 이래야 쉬운데, 그게 이십일 세기에 그게 절대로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설득이 안 될 거라는 거죠.
예, 그렇죠. <laughs> 이게 오늘날 우리 교회를 오는 사람들은 사실 좀 딜레마가 있을 거예요.
음.
그럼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뭘 하자는 거야? 근데 사실 여러분, 목회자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거대 담론, 거대 비전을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아이 그래도 인기 있는 건요, 내가 다 할 수 있어, 다 해줄게, 어? 나만 믿고 따라와, 이런 게 좋잖아. 근데 그걸 어, 목사는 못해요. 사실 우리도 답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우리가 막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를 막 다 해결해주고 막 성경적으로 다 풀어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해줄 수 없어요.
목사도 답이 없어요.
예.
그게 정직한 얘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계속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 그것이 기독교인들의 비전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길입니다 라는 거를 알려주고 보여, 성경으로 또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 하니까 사람들이 또 그러면 이건 또 어떤 비전이야?
<laughs> 아이고 답답해라.
<laughs> 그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이 스펙트럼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의 제한된 구역으로 정해질 수 없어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 자리, 당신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전은 교회가 비전을 제시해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또는 가정에서, 가정도 괜찮고요, 직장도 괜찮고요, 또는 개인적인 삶의 관계에서도 괜찮고요, 아니면 나의 개인적인 공간도 상관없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그 비전을 스스로 설정해 보는 거예요.
굉장히 죄송한데 저희는 여러분에게 답을 드리지 못합니다.
못합니다.
목회자는 답을 준다고 자꾸 얘기를 했던 건 다 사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목회자는 사, 답을 줄 수 없어요. 목회자도 답이 없어요. 되게 불편하고 힘들겠지만 부자연스럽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고민하셔야 돼요. 신앙에 왕도는 없어요. 좁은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자꾸 목회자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떠먹여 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가면 편하긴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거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정산 제대로 못 받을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힘들어도요. 그리고 조금 골치 아파도 불편해도 그게 내 마음에는 썩 들지 않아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떨기나무 앞에 서셔야 되고 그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각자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저와 김 목사님이 같이 개척한 나란히 걷는 교회는 저희는 여러분의 비전이 뭔지 모릅니다. 그걸 저희한테 물어보면 저희는 점쟁이밖에 될 수 없어요. 저 이전에 다니던 교회 어떤 목사님이 카리스마가 넘쳐요. 성도들이 가서 다 물어보는 거예요. 이번에 저 태권도장을 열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음, 내가 기도해봤는데 형제님 여십시오. 믿, 믿음을 가지고 여십시오. 망했어요. 두 달 만에. <laughs> 아, 목사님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믿음을 가지고 좀 더 버텨보세요. 아, 목사님 부도가 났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있으실 겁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아, 사실 진짜 이걸 단적으로 얘기하면 점쟁이와 다를 게 없거든요.
목회자도 몰라요. 목회자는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영상 만든 적 있잖아요. 제사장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끼어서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강꾼이 아니에요. 성도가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자기 비전을 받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걸
도와주는 사람, 지지해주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 말고도 도와주는 분이 또 있어요. 그게 성령님이라는 거고요.
음.
보혜사 성령님이 그걸 해주시는 거라는 거고요. 목회자도 그 일을 같이 도와주는 사람인 것이죠.
사실 우리 교회가 뭐가 없어요. 주일 예배밖에는. 그리고 주중에 올라오는 이 영상들밖에는 별로 없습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과정이 사실은 정말 저희도 새롭거든요. 저희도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이, 여러분들의 고민과 함께하고 여러분들이 가는 길을 지지해주면서 동원 체제의 교회가 아니라 동행 체제의 교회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패러다임 shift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패러다임 바꾸셔야 돼요. 한 번은 바꾸어줘야 될 것 같고, 이게 하나의 종교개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지금 한국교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딜레마들은 다 이 문제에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생각 바꿔야 되지 않겠나. 음. 저희 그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리 더 큰 교회를 찾아가도요, 그 삐까번쩍하고 좋아 보이는 그런 교회를 찾아가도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교회에서 느끼고 계시는 그런 딜레마들을 큰 교회 시스템 잘 됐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똑같은 또 동원 체계로 가면 그 딜레마는 계속될 거예요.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요. 신앙의 왕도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앙의 체제를 누군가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 책임지며 가는 거예요. 예. 어휴, 어려울 것 같죠? 어렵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